뭐야, 무조건 보라색이지 이거는. 잠깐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. 여러분 혹시 이거 사신 분들 어떤 색깔 쓰시죠? 파란색 쓰신다고요? 파워레이드인가요? 맛이 없어요 그냥. 빨간색? 기본이잖아. 너무 기본이잖아. 이게 멋있어? 파랑은 한국을 뜻하는 건데 한국을 욕하는. <clears throat> 사실 총 스킨은 남의 거 주워서 쓰면 그만입니다. 근데 칼 스킨 주워서 써보셨어요 혹시? 아, 저희가 발로란트에 캐릭터 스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자기만의 뭔가 커스텀 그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플레이어가 들고 있는 칼은 그 유저의 아이덴티티예요. 아이덴티티. 아시겠어요? 제노 헌터 없는 사람은 무조건 사야지. 제노 헌터 있는데 고민 중이라면 솔직히 안 사도 돼. 근데 제노 헌터도 없는데 살지 말지 고민 중이다? 예라이. 한정판인데. 근데 파란색이 인기가 진짜 많네. 어제도 채팅창 보니까 파란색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. 근데 너무 국뽕이야. 지들 닉네임은 다 수이게츠, 또 누구 있어? 슈가제로 이런 걸로 슈가제로는 퍼시픽이구나. 다 그런 걸로 지어놓고서 어? 칼은 무조건 퍼시픽이지 쿠쿠루핑뽕. 닉네임 수이게츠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반 밀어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내, 이거 뭐야? 내 스펙터! 어? 총 너무 많이 떨궜는데? 아, 스티커 1100원 좀 빡세다.
확인 완료.
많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 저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다. 어때? 멋있어? 근데 빛이 안 나.
너무 후가.
하나 더 있네? 야, 그냥 나한테 죽어! 어디가?
무결점 플레이.
아니.
까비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꺼 내꺼 내꺼.
야, 닥쳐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! 존나 멋있게 클러치하는 상상했는데. 제발 나한테 죽으라고. 그지 깽깽아. 레이나님 깝치지 말라고요. 야, 초신아, 진짜 깝치지 마라. 나 이거 칼 빛나야 돼. 두 라운드만 기절시키고 싶네. 씨! <laughs> 나 소리가 안 들려서 쟤 궁인지도 몰랐어. 야, 오메나 네가 죽여. 나이스. 좋아요. 나이스 좋아. 야, 이거 얼마나 고만고만한 10명이면 다 숫자가 비슷하냐? 아,
수 교대.
<laughs> 겁쟁이들의 쉼터 엔딩.